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11장이 되겠습니다. 이사야서 11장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영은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한 표정으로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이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로다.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새벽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11장의 이 내용을 가지고 많은 학자들은 메시아의 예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대충 내용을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다윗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이새의 줄기에서 계속 다윗과 같은 그런 왕이 태어나서 세상을, 이스라엘 땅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듯이 그렇게 이끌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장면이 바로 이 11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는 저런 분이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게 바로 이 11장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새의 줄기에서 그 후손 중에서 한 결실한 왕이 나오는데 2절 그는 여호와의 영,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온다는 거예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모세처럼 하나님을 잘 믿는 이새의 후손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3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다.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며 성실로 그의 몸을 삼을 것이다. 이렇게 멋있고 훌륭한 왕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사야서 예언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고난 중에도 우리에게 저런 다윗의 후손의 저런 왕이 빨리 오기를, 저런 구세주가 빨리 오기를, 메시아라는 뜻이 구세주잖아요. 응? 구세주가 빨리 오기를 이렇게 기다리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오시기 전에도 자기가 메시아라고 한 가짜들이 많이 나타났어요. 지금하고 똑같아요. 예수님 재림하기 전에 가짜 재림주들이 많이 나타나서 이단들이 있듯이 그런 이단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이 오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자기 나라를 로마로부터 독립시켜주고 헤로당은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헤로당으로부터 뺏어서 다시 다윗의 자손이 왕이 되는데 헤롯은 다윗의 자손이 아니에요.
에돔 족속이에요. 에돔 족속. 에돔 족속은 에서의 후손들을 에돔 족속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다윗의 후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헤롯 왕도 물러가고 로마도 이기고, 아니 애굽을 이겼던 왕인데 로마 못 이기느냐? 충분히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이 하시는데 뭘 못 하시느냐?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 다음 10절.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며 만민이 기치로 설 것이며 열방이 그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하는 것이 영화로라. 아, 다윗의 후손 중에 왕이 나오는데 다 만민이 다 우러러 볼 것이고, 그 다음에 많은 열방으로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다 돌아올 것이고 그를 경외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훌륭한 왕이 나올 거라는 거죠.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다윗이 통치할 때 주변 국가가 전부 다 다윗의 속국이었고 다윗을 존경했어요. 강대한 국가의 왕이었지만 다윗은 악정을 한 게 아니라 폭군으로서의 역할을 한 게 아니라 선한 왕으로서 이웃과의 관계를 맺었거든요. 그래서 이웃 나라들도 선한 왕이니까 다윗이 다 다윗을 존경하고 다윗이 믿는 하나님을 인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왕이 나올 거라 생각한 거예요. 특히 15절 가면 더 그래요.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에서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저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바다 건너서 왔잖아요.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라. 어? 앗수르로 포로 잡혀간 사람들이 다 돌아올 거래. 애굽에서 출애굽하듯이 앗수르 제국에 잡혀간 사람들이 다 돌아올 것이래. 그러니까 예수님이 틀림없이 모세와 같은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는 모세와 같이 할 거라고 믿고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이 11장 예언이 그래요. 만약 우리가 예수님 당시에 살았어도 똑같아요, 생각은. 왜? 지금 여기 예언이 그러니까. 11장 예언이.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모습으로 오시질 않았어. 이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좀 다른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예수님이 오셔서 어떤 나라를 세울 건가? 6절서부터 9절에 돼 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세울 나라. 이 메시아가 와가지고 세울 나라는 어떤 나라냐? 이제 기도하다가 이사야가 무슨 뭐 하나님께 음성을 들었는지 환상을 받는지 아니면 영이 하늘로 끌어올려가서 사도 요한처럼 어떤 계시를 받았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기록을 안 해놨으니까. 그죠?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간 이사야가 자기 생각대로 기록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뭔가 받아서 기록한 것은 사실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나라를 그에게 하나님이 보여줬느냐? 그때 그런 왕이 나타났을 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이리는 양을 잡아먹는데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표범도 염소 잡아먹잖아요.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들에게 끌리며, 사자가 어린 애들을 안 잡아먹고 어린이들에게 끌려간대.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예, 곰이 그거 싸움 잘하더라고요. 호랑이하고 싸우니까 호랑이가 지던데요. 예. 그럼 여러분 별명이 누가 곰이야 그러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왜? 호랑이하고 싸우니까 호랑이가 지더라니까요. 호랑이를 그냥 앞발로 그냥 머리를 탁 치니까 호랑이가 펑 떨어져요 그냥. 그러더니 호랑이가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실험을 했어요. 그 TV에 나오는 거 호랑이하고 곰하고 한번 싸움을 붙여봤어요. 일부러 TV에서 어떤 게 더 센가 하고. 그랬더니 나는 호랑이 이길 줄 알았어요. 왜? 지금까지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을 때 호랑이가 모든 뭐 짐승의 맹수로 알고 있었잖아요. 곰은 둔하고 미련하고 이렇게 알았는데 아니야. 딱 실제 싸움을 시키니까 호랑이가 도망가 버렸어. 한 대 맞대 그냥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예. 야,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누가 곰이라고 별명 붙여주면 좋아하셔야 돼요. 짱이니까. <laughs> 나는 곰이다 노래도 있었잖아요 옛날에. <laughs> 자, 어쨌든 이러한 세계가 펼쳐진다는 거예요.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데, 사자가 이제는 육식동물이 아니라 채식동물로 바뀐다는 거죠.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독사가 안 문다 이거죠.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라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앗수르에 침략받고 바벨론에 침략받고 그 이후로는 이제 페르시아의 침략을 받고 막 이렇게 계속 속국을 당해요. 로마에 또 속국까지 당해요. 이스라엘은 아주 그냥 계속 더 역사를 세밀하게 얘기하면 메대라는 나라가 침략하지요. 그 다음에 바사가 페르시아예요. 페르시아가 침략하죠. 그 다음에 또 로마가 침략을 하죠. 계속 속국이야. 그러니 얼마나 기다리겠어요. 막 메시아가 빨리 나타났어요. 모세와 같은 인물이 빨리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기적을 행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묻는 거예요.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입니까? 묻는 거예요. 왜? 막 이적을 행하니까. 모세가 이적을 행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다 그렇다 그랬어요. 세례 요한 제자들한테 내가 기다, 너네가 기다리던 메시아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 이 독립시킬 줄 알았어요. 모세처럼 바로 왕과 싸워가지고 로마와 싸우고 헤롯 왕과 싸워가지고 자기들을 독립시켜가지고 국가를 건설하게 하고 이렇게 잘 해줄 줄 알고 따랐어요. 근데 그렇게 안 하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아버린 거예요. 가룟 유다는 열심당원이었더라. 그리고 우리나라로 말하는 독립운동가였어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가룟 유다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이 예수님 팔았다고 나쁘다 나쁘다 그러는데 그 시대에는 독립운동가였다고요. 왜? 남의 나라 속국으로 사니까 나라를 사랑해서. 그래서 예수님의 그런 이적을 그런 데 써줬으면 하는 거야. 응? 예수님 그런 데 안 쓰는 거야. 독립운동하고는 전혀 관심이 없으셔. 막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믿음이 들어간 게 아니라 독립운동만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예수님이 하는 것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팔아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하는 가르침이 무슨 말인지를 모른 거죠. 그 다음에 이 이사야서 11장 6절에서 9절을 잘못 해석한 거죠. 이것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줄로. 지금 이 모습이 에덴 동산의 모습이에요. 그렇죠? 이제 우리가 세월이 지나고 나서 이 말씀을 해석을 합니다. 이것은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죄악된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에덴 동산에서 이루어지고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은 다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사람들은 지금 그 가나안 땅에서 그게 이루어질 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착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적은 행하는 것을 보고 선지자 중에 하나인가 하다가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는 무서운 죄를 범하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 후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후대에 태어난 걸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왜? 우리도 그때 있었으면 똑같이 그랬을 테니까. 이런 걸 여러분이 아시고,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다. 환경이 힘들어지면 신앙도 잃어버릴 수 있고, 또 환경이 너무 부유해져도 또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마음에 결심을 하셔야 돼요. 나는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겠다. 나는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을 것이며 죽도록 충성할 것이고, 아무리 잘 살아도 지금 이 마음을 변하지 않고 순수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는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나를 세상에 가장 부자로 만들어줘도 지금 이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래야 되는데 100억만 만들어주면 전부 다 구정도로 가버리니까 하나님이 줄 수가 있어야지. 왜? 이 광명시 교회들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 광명시 살게 하려면 100억을 주면 절대 안 되지. 그냥 한 2억, 3억만 주어서 여기서 살게 해주셔야지. 왜? 사람 마음이 너무 간사하니까. 너무 간사하니까. 100억만 되면 그냥 교만해져 가지고 교회 와서 뭐 빼고 있는 척하고 막 이럴 테니까 이게 줄 수가 있어야지. 줄 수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부터 다스려요. 마음부터. 마음부터. 사치와 허례허식, 남에게 보이게 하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순수하고 깨끗하고 겸손하고 마음이 언제나 낮아져 있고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사시고 이런 마음을 가지신다면 복받는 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처럼 이제 11장 해석을 통해서 아, 그때 사람들은 착각을 할 만하다. 아, 그때 안 태어나길 정말 잘했다. 나는 11장 읽으면서 그런 마음이 들어요. 나도 그때 태어났으면 그랬을지 모르는데 지금 태어나길 참 잘했다. 지금 우리는 이제 이 6절에서부터 9절 사이에 있는 내용을, 아, 이건 천년왕국에 들어가면 있을 수 있는 거고 하나님 나라 가서 있을 수 있는 일이다. 이것을 우리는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11장은 사람의 모습이 아닌 메시아의 모습을 우리에게 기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뭐라고 오셨어요? 바로 이 나라를 선물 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 첫 마디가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뭘 주러 오셨다고? 천국을 주러 오셨어. 이게 바로 천국의 모습이에요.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집어넣어도 독사가 물지 않는 나라. 양과 호랑이가 함께 있어도 잡아먹지 않는 나라. 사람이 아무런 해를 닿지 않는 나라. 먹을 것 걱정 없고 입을 것 걱정이 없는 나라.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또 죽지도 않고 병도 걸리지도 않고 영원히 사는 나라, 그 나라를 주시려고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우리가 노력해서 이 땅에서 뭘 이루어놓는 것은 다 쓸데없는 것들이다. 헛되고 헛된 것들이다. 그냥 하루 먹을 거 있고 잠잘 것 있고 그러면 감사하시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여러분이 욕심을 너무 높여놓으면 이게 안 이루어지면 항상 마음이 불안하고 불행해요. 목표를 낮춰놓으세요. 목표를 낮춰서 잡으시면 항상 감사하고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렇게 새벽에 나 기도한다면 내일 먹을 거 없는 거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를 통해서라도 먹을 걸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참 믿는 사람이 안 도와주면 불신자를 통해서라도 여러분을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약속한 메시아가 약속한 하나님 나라 100% 믿으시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이사야서 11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뜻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하나님 나라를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려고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삽니다. 육신은 땅에 있으나 마음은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그 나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 은혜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맡겨진 사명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의 예물 인천 번제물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